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산림기사, 산업기사 일일 작업형 특강에 대해서 좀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저희 주경야독이라는 학원에서 어, 수업을 하고 있고요. 사월 십오일과 사월 십육일에 어, 작업형 특강을 하는데 십오일과 십육일을 연이어 수업한다라는 것이 아니고 십오일에 일일 수업이 있고 또 십육일에 일일 수업이 있다라는 거예요. 근데 지금 십육일은 인원이 다 차서 마감이 된 상태이고요. 십오일은 아직 인원수가 자리가 있으니까 참고해 주시면 되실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처음에 저희 이제 수업에 오시게, 되, 오시게 되면 이러한 자료들을 받습니다. 뭐 실기 작업형이다라고 되어 있죠. 그리고 산림 경영계획의 실제다라고 하는 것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이게 이제 메인 교재가 되겠고, 지금 산림 경영계획의 실제다라고 하는 것은 어, 저희가 표준지라는 곳에 나가서 수목의 흉고직경을 재고 수고를 재지요. 그러면 그것을 바탕으로 해서 재적을 계산하고 또 그걸 바탕으로 해서 각종 산림 조사를 하고 경영을 하고 하는 것들의 계획을 세워보는 것이 바로 요 산림 경영 계획의 실제예요. 그래서 저랑 실질적으로 문제를 풀면서 해보실 것이고, 제가 지금은 자료가 두 가지만 있지만 자료가 두 가지가 더 있어요. 이 산림 경영 계획의 실제를 저와 함께 수업 시간에 풀어보셨다면 혼자 돌아가셔서 연습할 수 있도록 연습 문제 두 가지를 제가 또 만들어서 드립니다. 그러면 이렇게 네 가지 정도의 자료를 어, 가지시고 공부를 하시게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그러면 저희 이제 여기 한번 요 메인 교재에 있는 여러분 요 앞에 보시면 이렇게 시간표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요 시간표를 보면서 다시 자세히 좀 설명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저희 수업은 열 시부터 네 시까지 진행을 합니다. 그런데 네 시 전후가 될 수도 있어요. 네 시보다 좀 늦게 끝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진행을 할 거고요. 여섯 차시, 육 차시에 걸쳐서 수업을 합니다. 그래서 오전에 먼저 첫 번째 수업을 보시면 작업형 오티 및 실사 하층식생의 관찰이다 라고 되어 있죠. 어, 작업형이 전체적으로 어떠한 내용을 가지고 있는지, 구성 인자는 또 무엇인지, 그래서 우리가 어떻게 작업을 해야 하는지 등등을 배우시는 게 작업형 오티예요. 자, 그리고 실사 하층식생의 관찰은 저희는 저희 집 뒤에 산이, 작은 산이 하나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 웬만한 하층식생이 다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새벽에, 그날 새벽에 산에 올라가서 한 사십여 가지의 하층식생을 직접 채취를 해옵니다. 마트에 가듯이 직접 채취를 해와요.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그걸 쭉 한번 먼저 오전에 보여드립니다. 오후에는 시들기 때문에 오전에 다 같이 하층식생을 먼저 실질적인 하층식생을 관찰을 하시게 됩니다. 그렇게 일 차시를 마치고요. 그리고 나서 이제 이 차시에 임목조사 방법 및 측정기기 사용법이다 라고 되어 있죠. 표준지라는 곳에 들어가서 흉고직경을 재고 수고를 재는 방법을 배우실 건데 기기들을 이용을 해요. 그럼 그 기기의 사용법을 아셔야겠죠. 그래서 그것을 먼저 이론적으로 교실에서 공부를 하시게 돼요. 그래서 그런 기기에는 어떤 것들이 있냐면 이런 것도 있습니다. 제가 하나씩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먼저 이게 순토 수고계 또는 측고계다라고 부르는 기기예요. 그래서 산림에서 수고를 잴 때 많이 이용하는 기기입니다. 그래서 수목의 수고를 잴 때 이용하는 기기고요. 자, 두 번째, 이게 어, 순토 경사계다라고 부르는 거예요. 어, 방금 보셨던 측고계랑 굉장히 비슷하게 똑같이 생겼죠. 근데 이 안에 계기판, 계기판, 요 안에 계기판의 내용이 달라요. 그래서 경사계는 왜 필요하냐면 사실은 이 비탈면의 경사를 알아보는 게 경사계인데 이 경사계를 통해서 우리가 수고를 또 잴 수가 있어요. 그래서 경사계를 통한 수고 재는 방법을 또 배우셔야 돼요. 그래서 요거. 그 다음에 세 번째로 이제 여기가 여러분 방위계예요. 방위계다라고 하는 것은 내가 알고자 하는 사면의 방향, 방위를 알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사실은 어, 방위는 보통은 주어지거나 아니면 기재하지 말라고 하는 것이 사실은 대부분이에요. 그런데 어쩌다가 한 번씩 방위를 본인이 직접 어, 측정을 한 뒤 기재해야 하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그런 어쩌다 한 번의 경우들이 있기 때문에 이것도 측정하는 방법을 배우십니다. 자, 그리고 얘는 뭐냐면 모양이 다르게 생겼죠. 지금 봤던 세 가지의 모양과는 얘는 방위경사계다라고 불러요. 그래서 아래쪽은 방위계인데 위쪽은 경사계예요. 그래서 요거 같이 있어요. 그래서 같이 있어서 요것도 마찬가지로 이 기기가 주어졌을 때 이 경사계를 통해서 수고를 잴 수 있는 방법을 배우셔야 돼요. 그래서 요거까지 해서 기기는 요 네 개의 사용법을, 네 가지의 사용법을 다 배우실 거예요. 이렇게 네 가지의 사용법을. 자, 이렇게 이제 기기 사용법을 실내에서 이제 이론적으로 배우십니다. 자, 그리고 나서 삼 교시에 이제 배웠으니 요걸 배운 것을 바탕으로 실외, 바깥으로 나가게 됩니다. 그래서 바깥으로 나가셔서 실질적으로 저 기계들을, 이 기계들을, 이 기계들을 여러분 이용을 하셔서 어, 직경을 재고 또 수고를 재실 거예요. 자, 그리고 나서 점심시간을 가지신 뒤 우리가 잰 것을 바탕으로, 그러한 것들을 바탕으로 실질적으로 오후에는 야장을 작성해 보는 거예요. 그래서 각종 조사 야장을 기입하는 방법을 요때 이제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매목조사 야장, 수고조사 야장, 재적조사 야장이다라는 것이 있어요. 매목조사는 흉고직경을 잰 수치들을 적는 것이고요. 수고는 말 그대로 수목의 키를 재서 적는 것이에요. 자, 수목을 원기둥으로 보았을 때 어, 직경을 알고 그 키를 알면 뭘 알 수가 있어요? 그러면 재적을 알 수가 있겠죠. 그래서 그렇게 매목, 수고, 재적조사 야장을 기입을 하고 수치들을 다 계산을 합니다. 그래서 계산기를 가지고 그래서 이런 것들을 기입을 하게 됩니다. 자, 그리고 나서 오 차시에 가시면 각종 조사 야장 기입 이, 이번에는 아까 앞쪽에는 매목조사, 수고조사, 재적조사 야장까지만 기입을 하는 방법을 배웠고, 오 차시에는 산림조사 야장, 살, 경영계획서, 경영계획도 다 해서 경영계획도는 그림이에요. 이것까지 그림 그리는 것까지 공부를 하실 거예요.
그런데 어, 산림기사는 해당이 되지만 산림산업기사분들은 조사야장, 경영계획서, 경영계획도는 작성하지 않아요. 그래서 요 사 차시까지는 기사든 산업기사든 수업이 똑같은데 오 차시는 어, 산림기사만 해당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 산업기사분들은 아까 제가 나눠준 연습 문제를 푸셔도 되고, 또는 이 시간에 어, 어차피 나중에 기사 시험 볼 거면 귀한 시간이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어차피 이거 작성하는 것을 같이 배워도 또 좋겠죠. 그렇게 하셔도 됩니다. 자, 그리고 이제 육 차시에 가서 하층식생 도감이다라고 해서 어, 제가 물론 오전에 저희가 실질적인 하층식생을 관찰을 했지만 하층식생 도감을 또 제가 따로 작성을 했어요. 그래서 여기서는 한 칠십여 가지를 보여드립니다. 칠십여 가지를. 어, 요 하층식생 도감은 제가 직접 산에 가서 다 사진 찍은 것들이에요. 그래서 그걸 보여드릴 거고, 그 다음에 산업기사분들은 미래목 선정이다라는 것도 하게 돼요. 그래서 여기까지 해서 다 배우시고 가시면 돼요. 그래서 요 이제 제가 한번 프린터를 살짝씩 넘기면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그래서 작업형 시험이 어떻게 진행되는지 뭐 이런 식으로 어, 수고를 측정하는 방법들을 정확하게 이제 배우실 거예요. 그리고 뒤쪽에 가면 저 하층 식생들이 이렇게 제가 칼라판으로 사진을 남겼죠. 요거 제가 직접적으로 산에 가서 다 사진 찍은 것들이에요. 그래서 한 하층 식생이 여기 다룬 것만 한 칠십여 가지 됩니다. 그래서 그 정도만 다 알고 가셔도 웬만한 거는 그래도 몇 가지 정도는 문제를 맞추실 수가 있게 돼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수업을 한 네 시 정도면 마치시게 됩니다. 그리고 어, 임목 조사를 하고 어, 실질적으로 표준지에 나가서 어, 흉고직경을 재고 그리고 수고를 쟀잖아요. 그럼 그걸 바탕으로 경영계획서라는 걸 작성을 하게 되죠. 그래서 요 이제 문제는 여러분 우리 그 큐넷에 들어가 보시면 공개 문제가 있어요. 그래서 공개 문제 그 수치대로 먼저 공부를 다 하실 거예요. 그래서 공개 문제대로 뭐 수고조사 야장이라든지 매목조사 야장, 제적조사 야장 이런 것들을 음, 저와 함께 수치를 직접적으로 계산하시면서 적으실 거예요. 그렇게 공부를 하실 거고, 그리고 여기 보면 이제 경영계획도다라고 해서 이건 산림기사만 해당된다라고 했었죠. 그래서 이렇게 그림 그리는 것도 배우실 거고, 음, 저와 함께 앞에서 수치를 작성을 하시지만 못 적은 분들도 계시기 때문에 뒤에 이제 이렇게 풀이라든지 이런 것도 제가 이제 어, 작성을 해 놓았습니다. 그래서 어, 요렇게 해서 그날 이제 수업을 하시게 됩니다. 그래서 십육 일은 지금 인원이 가득 찼지만 십오 일은 아직 자리가 있으시니까 어, 수업 같이 하시고 싶으신 분은 그때 같이 오셔서 하셔도 좋으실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영상은 여기에서 음, 일일 작업형 특강이 어떻게 진행이 되는지 여러분 여기에서 한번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다음에 또 다른 영상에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